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되는데 우리 주장이 강하고 우리 생각이 너무 많아요. 종답게, 자녀답게, 부모가 자식 잘못되라고 가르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잖아요. 다 잘된 길로 가라고 이미 성경에다 기록해 주셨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율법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래요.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율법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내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그 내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게 우리가 육적인 생각, 육적인 사고를 가지고는요, 사랑할 수 없대요. 그래서 영적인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실 때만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인 그 사랑의 법을 지킬 수 있다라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고 계세요. 십오 절에 보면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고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서로 물고 뜯지 말래요. 서로 흉보고 탓하고, 다시 해서 우리가 하늘을 보고 침을 뱉으면 그 침이 나에게 오듯 내가 상대를 비방하면 그 상대도 결국 나를 비방하고 그게 되돌아온대요. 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는 칭찬하기보다는요, 그 마음속에 누구를 비방하고 흉보고 이게 더 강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만나고 모이면 흉보고 험담하지 말고 칭찬하고 좋은 말만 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면 그 자리는 주님이 계시겠죠. 그러듯 우리는 늘, 늘 누구를 비방하고 책망하기보다는 그를 칭찬하고 그의 좋은 점을 보는 게 능력이에요.
전 개인적으로 그 어렸을 때부터 약자를 좋아했어요. 강자보다는 약자를 좋아해가지고 약한 자들이 제 주변에 늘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사회에 나와서 보니까 그게 <laughs> 흠이더라고요. 좋은 사람이 많이 와 있는 게 아니고 보면 맨 도움받을 사람들만 옆에 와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오냐면 맨 손해예요. 경제적인 손해, 주변으로부터 왜 그런 사람들이랑 어울리냐 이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이게 천성적으로 안 돼요. 늘 그 사람들이랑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사실은 제 자리가 우뚝 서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육적으로는 손해지만 영적으로는 제가 영적으로 성장을 했고요. 영적으로 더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인간적인 생각, 다시 얘기해서 육적인 생각을 자꾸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꾸 매일 인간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영적인 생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은 무엇이다? 사랑이다. 그러면 모든 걸 사랑으로 이해하고 사랑으로 감싸고 사랑으로 온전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머릿속에 항상 기억하고 그게 우리 머릿속에서 떠나가서는 안 된다 이거죠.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고 십육 절에 말해요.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대로 따라가면 그 육적인 인간적인 생각을 우리가 이길 수 있대요. 인간적인 사고를 다시 해서 사탄 마귀에 의해서 우리를 이끌어갔던 걸로부터 우리가 해방될 수 있고 거기로부터 벗어나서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이룰 수 있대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오늘 본문과 같이 우리가 인간적인 걸 내려놓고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우리가 그대로 따라가면 우리는 이길 수 있대요. 우리는 이루어낼 수 있대요. 이렇게 되면 대인관계까지도 인간적인 대인관계가 아니고 영적인 대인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다. 영적인 대인관계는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그냥 어떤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고 사랑, 사랑의 관계로 다시 형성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세요.
주님을 알아가는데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고 예수님께서 종노릇 하였듯이 우리도 이웃과 형제를 위해서 종노릇 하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웃을 위해 종노릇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웃을 위해 종노릇 하였듯 우리도 이웃을 위해 종노릇 하듯 어려운 사람들을 챙기고 그들과 함께하는 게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이래요. 보면 그 큰 교회들도 보면요, 기도를 많이 해서 은사 많이 받으신 분들이 제일 말을 안 들어요. 왜 어떤 말을 안 듣냐면요, 자기가 하나님과 그 직결로 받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듣고 자기 고집을 피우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건요, 어, 아니래요. 다시 얘기해서 큰 능력을 입었다라고 해서 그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냐? 절대 아니래요. 이웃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요, 아무리 하나님으로부터 큰 능력을 받았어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래요. 하나님의 법은 사랑하는 건데 내 마음속에 사랑이 없어요. 내가 누굴 사랑할지 몰라. 그러면 그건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큰 능력을 받았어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아니다. 곧 이 영은 하나님의 능력을, 큰 능력을 받은 게 아니고 사탄 마귀의 큰 능력을 받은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기만 하나님의 큰 능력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의 큰 능력을 받은 게 아니고 사탄 마귀의 능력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은 이유를 불문하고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십육 절에 보면 당부합니다. 바울이 당부하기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십육 절에 말씀하죠. 그러니까 성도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으면 죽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지 않으면 육적인 생각, 인간적인 생각을 하면 우리 영은 죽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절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계명을 지키는 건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은 것은 계명을 지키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나타내 주신대요. 입으로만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해요. 그리고 사랑 안 해. 그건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래요. 그래서 성도들은 육체의 소욕을 버려야 한다고 그래요. 육체의 소욕을 버려야 한다. 보세요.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요. 저기 뷔페 같은 데 가서 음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배가 빵빵해갖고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놓고 이렇게 둘러보니까 진짜 더 맛있는 음식이 또 있는 거예요. 이걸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어요. 배가 불러서. 이게 소화가 돼야 먹을 게 아니겠어요. 그러듯 우리가 세상 것이 지금 이렇게 배가 불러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최 집사님이 오십 몇 년 동안 오십 대 후반까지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세상 걸로 오십 몇 년 동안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걸 자꾸 버리지 않으면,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 오십 몇 년 동안 그 안에 세상까지 가득 차 있는 걸 계속 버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아멘.
계속 버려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생겨서 이게 이제 성장할 거 아니에요. 계속. 근데 배가 부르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뭘 연습을 해야 되냐면요. 날마다 세상 거 버리는 거. 날마다 세상을 버려야 돼요. 세상을 버려야만 날마다 뭐가 들어와요? 새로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쑥쑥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는 버리는 연습을 해야 된다. 우리가 버리면 소욕을 우리를 지배하지 못해요. 이 소욕은 뭐냐면 욕심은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 것에 대한 집착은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의 속성이 아니에요. 집착은. 우리가 집착을 하면 결코 좋은 일보다는 그 집착을 하면서 자꾸 나쁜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걸 늘 좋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도록 늘 우리는 비워야 돼요. 세상 것을 잘. 그래서 바울이 보세요. 바울이 오늘날로 말하면 한국으로 말하면 서울대 출신이에요. 서울대, 서울대학원을 나왔어요. 바울이 보면. 그래서 엘리트, 엘리트 중에 엘리트잖아요. 바울이. 근데 세상 거 예수를 믿고 보니 세상 거 다 헛되고 헛된 것이었더라 라고 하고 다 내려놓고 그때부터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러듯 우리가 아무리 정말 세상에서 귀한 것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제는 다 내려놔야 돼요.
다 내려놓고 또 내려놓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누구의 것? 그들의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부자가 천국에 가서 보니까 지옥에 있어요. 거지 나사로가 천국에 있어요. 그래서 부자가 거지 나사로한테 물 한 모금만, 물 한 방울만 자기 입술에 적셔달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육적으로 보면 그 부자가 잘 사는 거잖아요. 근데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 부자는 너는 이 땅에서 네가 영광을 누렸으니 천국에서는 네 영광이 없어요. 거지 나사로는 세상 거 욕심 부리지 않았어요. 오직 그는 보면 없고 가난하고 힘들어도 주님을 향했던 것 같아요. 나쁜 짓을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 가서 보니까 천국에 있더라 이거죠. 십칠 절에 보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므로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사람으로 분명히 살아야 함을 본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육체적인 것은 세상적인 것을 말하죠. 욕심은 성령의 일을 할 수 없으니 매일매일 우리는 욕심을 비우는 것, 이거 연습하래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이십칠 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신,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라고 말해요. 우리가 소욕을 가지면 자꾸 세상적인 거 이런 걸 욕심을 부리면 마귀가 틈을 타요. 그래서 우리는 아예 처음부터 사탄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도록 자꾸 욕심을 버리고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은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성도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자꾸 따라가고 성령의 이끌림을 자꾸 성령과 교통하심을 우리는 따라야 돼요. 이랬을 때 마귀들은, 사탄들은 우리에게 틈타지 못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야 된대요. 율법 아래 놓이지 않고 영적인 사람이 되었다는 뜻은요, 이미 다시 얘기해서 율법을 능가한 사람을 말해요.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의인이라 칭해줬어요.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의인이라 칭해준 것은 이미 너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차 있다는 얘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다시 얘기해서 율법은 사랑이라고 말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네 안에 거하면 너는 이미 세상 사람이 아니고 하늘의 사람으로서 사랑으로 모든 걸 이뤄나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의인이라고 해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율법을 능히 이기고 율법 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율법 위에 있는 사람은 사랑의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사랑으로 모든 걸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너를 이제는 세상 것, 응? 영적인 사람이 되었다고 말하는 거예요. 십구 절 이십 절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다고 말합니다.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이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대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 태어날 때부터요, 이런 걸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우리의 이전의 사람들은요, 이런 걸로 가득 차 있었다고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 이런 것들로 우리가 그동안에 보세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한번 삶을 한번 되돌아보자고요. 이런 걸로 살았잖아요. 이런 게 재미로 살고 알고 살았잖아요. 이걸 쫓아 살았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말래요. 이런 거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으니 이제 세상 거 다 내려놓고 이런 거 탐나지 말래요. 너희에게는 이미 하나님을 믿음으로 사랑으로 능히 이와 같은 걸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었다라고 지금 말해요. 본문에서. 그러니까 이제 너희에게는 사랑으로 이런 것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었으니 이제는 그 능력으로 살아가라는 얘기예요. 그 능력이 무엇이냐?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고 살아가라는 얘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계신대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대요. 그러면서 세상 것 쫓아가고 있으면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이 아니죠. 주님께서는 피 흘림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줬잖아요. 그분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러면 그 공로는 다 어디로 가버린 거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옛사람을 죽고 성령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그럼 새 사람이 되었으면 새 사람의 모습이 나타나야 돼요. 그에 해당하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 삶에서 우리가 어디에 있던 간에 어떤 장소에 있던 간에 이게 드러나야 돼요. 성령의 열매가 드러나지 않아요. 그러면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성령을 받았대요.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계신데, 근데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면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성령 받은 사람은 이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야 돼요. 그럼 아홉 가지 열매 중 보면요, 양선이 있죠. 자비와 양선과 그래요. 그럼 자비는 무엇이냐 그러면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오다가 강도를 만나요. 그래서 안 죽을 만큼 두드려 맞아요. 그리고 가진 걸 다 뺏겼어요. 이때 제사장이 지나가다 그걸 봐요. 보고 지나가잖아요, 그냥. 또 레위인이 그를 봐요. 보고 지나가요. 근데 여행 중인 사마리아 사람이 그걸 보고 그에게 다가가서 자기가 가졌던 포도주로 그걸 씻어줘요. 그리고 상처를 싸매고 그를 자신의 나귀에다 태우다가 주막에 데려다가 그를 정성으로 돌봐요. 예수님께서 물어봐요. 제자들한테 이 자, 세 사람 중에 내 이웃은 누구냐라고 얘기하니까 당연히 사마리아인입니다. 그래요. 이 사마리아인이 지금 이 베푼 게 뭐냐? 자비예요. 여기까지는 자비야. 근데 지금 자비를 베풀었어요. 그래서 자비를 베풀어서 그를 도와줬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도 너희도 사마리아인처럼 가서 행하라라고 얘기해요. 양선은 뭐냐면 행하기까지 너희가 자비 베푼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이상의 것, 너희가 가서 행하라라고 얘기하는 거기까지가 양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불의한 것을 보면 그냥 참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오래 참고라는 얘기는 불의한 것을 보고 그냥 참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불의한 것을 보면요, 피하면 비겁자잖아요. 불의한 것을 보면 그걸 얘기해야 되고 불의한 것을 바로 잡아야 되는 게 그리스도인의 임무 중에 하나예요. 오래 참는다고 해서 그냥 무작정 피해가고 그걸 제사장처럼 레위인처럼 지나가라는 뜻이 아니고요. 그걸 보고 우리는 행해야 돼요. 또 누군가가 막고 있으면 그걸 보고 우리는 제지해야 하고 그 사람 도와줘야 되는 거죠. 그걸 피해가는 것은 오래 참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열매는 그 성령의 일곱 가지 열매 중 보면 그 열매는 열매가 나와요. 충성이에요. 열매와 충성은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피스티스라는 믿음도 나타내고 충성도 뜻하는 이런 단어인데요. 이는 믿을 만한 분에게 보이는 믿음직함을 지금 말해요. 그래서 그 예수의 사람들은요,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돼요. 육체적인 것들을 탐하면 결국 영적으로 죽어요. 그래서 성경은 육은 죽음이고요, 영은 영생이에요. 그러니까 육적인 생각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영적인 생각을 하면 계속 살아날 수밖에 없어요. 영이. 영이 늘 살아나죠. 그래서 영적인 행동을 우리는 계속해 나가야 돼요. 그래서 육체적인 정욕과 탐심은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누가 행하냐면 우리 안에서 성령이 행해 주신대요. 그래서 성령의 사람에게 표적은 뭘로 나타나냐? 아홉 가지 열매로 나타난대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오 절에 보면 그 달란트 비유 나오잖아요. 주인이 멀리 가면서 어떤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줘요. 어떤 종에게는 두 달란트를 주고 어떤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줬어요. 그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그 종은 그걸로 장사를 해가지고 다섯 달란트를 남겼어요. 두 달란트 받은 종은 그걸로 나가서 장사해서 두 달란트를 남겼어요. 한, 한 달란트 받았던 이 종은 그걸 땅을 파서 숨겼어요. 잊어버릴까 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로 이익을 남긴 자들은 참 장하고 착한 내 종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한 달란트를 가지고 땅에 묻었다가 꺼내온 이 게으른 종이라고 그래요. 그걸 쉽게 해서 오늘날로 말하면 은행에만 둬도 이자가 붙어서 나오는데 그 달란트를 땅에다 묻었다가 다시 한 달란트를 갖다 주니까 이 게으른 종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걸 뺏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열 달란트, 다섯 달란트 있는 사람한테 줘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하나님께서 우리 한, 우리에게 뭘 부어주신다? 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요. 더 많은 능력을 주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살포시 이렇게 발만 뒤지고 있어. 세상에다 발 딛고 있고 교회에다 이만큼 발 딛고 있어요. 이건 받지 못해요. 어차피 신앙생활을 하려면 완전하게 하라는 얘기죠. 완전한 신앙생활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께 받을 게 있는 것이죠. 내가 대충 하나님의 복도 받고 싶어. 세상 것도 즐기고 세상에도 있고 싶어. 그러면 못 받아요. 우리는 예수를 믿기 시작했으면 온전하게 내 인생을 예수께 맡기고 나갔을 때 천국의 주인이 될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요, 대충 믿으면 천국에 간단 말은 없어요. 온전하게 믿은 자에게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고 했어요. 온전히 믿어야 돼요. 완전하게 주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이 뭐예요? 그게 말씀은 법이에요. 법 안에서. 법이 뭐냐 그랬더니 사랑이잖아요. 온전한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천국이 우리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을 소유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